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용혁입니다. 사람이 누군가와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소통이 중요합니다. 함께 사는 배우자와 만약 소통이 안 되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것만큼 불행한 결혼 생활도 없을 겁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소통과 불통의 차이가 어디서 비롯될까요? 사상의학의 창시자 이제마 선생은 내 편한 대로만 살고 싶어서 내 옳음만 고집하면 불통이 된다고 했습니다. 반면 나와 다른 처지의 상대 입장을 헤아리면 박통, 즉 널리 소통된다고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 개인의 신체적인 건강은 물론이고 그의 인격과 삶의 수준이 좌우되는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보았습니다. 이는 조직이나 국가 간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동안은 남북관계도 너무 불통으로만 치달았습니다. 각자 서로의 입장에서만 옳음을 쥐고 맞서왔습니다. 여기에 미국이나 주변국들도 다들 자기 방식대로만 북핵 문제를 해결하려다 보니 아예 대화 자체가 되질 않았습니다. 옳은 것은 그렇게 봐야 이익이 발생하는 쪽에서만 옳게 보이는 것뿐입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전혀 옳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비핵화가 옳은 것이니 무조건 해라라고 요구하지만 북한 처지와 입장에서는 그게 반드시 옳은 걸로 받아들여지진 않겠죠. 소통 문제는 결국 각자가 생각한 옳음을 강하게 밀어붙인다고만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무엇보다 서로가 다르다는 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절묘한 타협점이 찾아지게 됩니다. 태어난 얼굴이 다르듯이 타고난 체질과 정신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 옳고 그른가에 대한 시각 자체가 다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오늘은 인간의 타고난 정신구조 자체가 애초에 다르다고 보는 사상의학적 관점에서 소통 문제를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소음인을 보겠습니다. 소음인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이걸 상대도 옳다고 받아들이고 세상도 내 방식으로 되어질 때 이게 소통이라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한평생 내가 옳음을, 내 옳음을 외부에 퍼뜨리는 것을 소통 노력이라고 좋게 생각합니다. 남의 말에 귀 기울여서 나를 변화시키는 소통은 거의 신경을 안 쓰기가 쉽습니다. 나에게서 외부로 향하는 것에 중심을 둔 소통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소음인입니다. 근데 만약 상대나 세상이 내 옳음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이건 옳지 못하고 소통이 안 되는 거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상대와 세상을 먼저 뜯어고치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소음인입니다. 이게 뜻대로 안 되면 소음인은 화병이 나죠. 소음인이 병이 나는 건 결국 나는 옳은데 당신들은 왜 이런 옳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냐라는 갈등에서 비롯됩니다. 사상의학에서는 근심이라고 말합니다. 진료실 대화에서도 근심이 강한 소음인들은 금방 티가 납니다. 의사의 질문에는 귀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대신 내 병은 이런 건데 라면서 이미 자신이 혼자 자가진단의 치료 방향까지 다 결정해놓고 옵니다. 마치 자신이 더 전문가인 양 관련 지식부터 늘어놓기도 합니다. 때로는 인터넷 검색으로 얻은 어설픈 의학 지식으로 너무도 당당하게 치료자를 막 가르치러 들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아 그러시냐고 대충 비켜가야 합니다. 만약 이런 분들에게 이런 이런 내용들은 의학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라고 바르게 지적해주면 삐져버립니다. 근심이 강한 소음인들은 자기 옳음에 틀린 부분이 있다고 지적받으면 배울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 사람하고는 소통이 안 된다라고 여겨버립니다. 자기 옳음을 밖으로 전달하는 건 소통이지만 상대의 옳음을 통해 나를 돌아보고 수정하는 건 고통이라고 여겨지는 체질입니다. 대신 소음인은 어쩌다 자기와 상대방 생각이 일치하면 막 흥분하고 신이 납니다. 오늘 처음 만난 사이인데도 바로 말도 트고 형 동생, 언니 동생 해버립니다. 자기 옳음을 상대가 그대로 인정해줬다는 그런 판단 때문에 소통이 잘 된다고 여겨 흥분되는 겁니다.
반면 오래 알던 친구나 지인도 어느 날 무슨 얘기를 하다가 내 생각과 다른 게 확인이 되면 이건 내 편이 아닌 적으로 간주해버립니다. 그래서 오랜 인연과 정을 뒤로하고 하루아침에 갈라서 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태도가 상대를 위한 거라는 포장까지 더해져 버리면 더불어 지내는 사람들과는 늘 갈등이 잦아지게 됩니다. 점점 말이 안 통하는 고집불통 꼰대가 되어가죠. 남들은 이런 내 모습을 다 아는데 정작 소음인 자기 자신만 자신의 한계를 모르기 때문에 더 교만해지고 더 내 옳음에만 자꾸 집착을 하려고 합니다. 상대나 주변의 기분과 분위기는 배려하지 못한 채 내가 옳은 대로 하는 게 뭐가 문제냐 라는 식만 됩니다. 초등학생들도 알아들을 이야기조차도 끝까지 자기 합리화와 궤변으로 내가 옳다는 것만 고수할 뿐 상대의 의견이나 충고를 못 받아들일 때가 많아집니다. 이런 갈등이 바로 소음인들에게서 마음의 병과 몸의 병을 만든다고 보는 것이 사상의학적인 견해입니다. 자, 다음은 수전증과 다한증 때문에 내원한 삼십 대 남성 A씨를 보시겠습니다. 한 이 년 전부터 사람들을 만나면 자꾸 손이 떨립니다. 그리고 긴장이 되면서 몸의 특정 부위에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원래 성격은 외향적인데 이젠 대인기피 경향까지 생겼습니다. 뇌 검사를 했지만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여러 약도 먹어보고 정신과 상담까지 받았는데 소용이 없었답니다. 근데 저한테 치료를 시작하면서도 근심부터 보입니다. 대뜸 왜 상담 시간을 이 정도만 하냐는 등 상대의 진료 시스템부터 자기 방식대로 다 뜯어고치려는 그런 시도부터 하는 겁니다. 이걸 자기 식대로 다 들어주면 소통이고 안 들어주면 불통이라고 생각하겠죠. 게다가 여기저기서 들은 의학 정보들을 늘어놓으며 첫날부터 오히려 저를 가르치려고 듭니다. 정작 긴 상담 시간 동안 원인 분석보다는 자기가 아는 걸 늘어놓는데 귀한 시간을 다 써버리는 겁니다.
물론 환자는 그냥 내 병에 대해서 내가 아는 걸 말하는 것뿐이라고 여기겠죠. 하지만 진료실은 자신의 고통을 호소하고 치료자의 도움을 받는 공간이겠죠. 근데 여기서조차도 우선 내 옳음부터 먼저 늘어놓고 그 옳음대로 의사마저도 다 바꾸려 드는 시도부터 먼저 하는 겁니다. 상담 결과 A씨의 수전증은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이분이 식당을 하다가 잘 돼서 다시 친구들을 하나둘씩 모아서 동업으로 여러 개 더 확장을 했습니다. 다행히 가게는 다 성업 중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관리입니다. 내 방식대로만 하려다 보니까 동업자들, 친구들하고 소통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물론 가게 지분은 자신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신이 힘으로 어떻게든 자기 식대로 끌고 갑니다. 근데 자꾸 불안한 겁니다. 동업자들하고 밑에 관리 직원들하고 나하고 소통이 잘 안 되고 마찰이 생기다 보니까 이러다가 혹시 나만 따돌리고 쟤네들끼리만 다 담합해서 한꺼번에 다 나간다고 하면 어쩌지? 이런 걱정에 사로잡혔던 겁니다. 이런 불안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더 심해지면서 수전증과 다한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걸 자꾸 신체적인 원인만 찾거나 혹은 정신과 상담을 해도 치료자의 조언을 잘 들어보려고 고민하기보다는 계속 자기 생각과 옳음만 늘어놓다 보니까 치료에 진전이 없었던 거죠. 신체 질환도 문제지만 소통이 안 되니까 자신의 삶 자체가 위태로워진 겁니다. 결국 내 옳음대로 밀어붙이는 긍심을 소음인들은 소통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초래되는 겁니다. 반면 태음인은 조금 다릅니다. 소음인은 내 옳음을 막 밀어붙이려고 하지만 태음인은 그런 방식은 아닙니다. 오히려 문제는 정작 자신은 표현을 안 하고서는 상대는 내 마음을 다 알아달라는 식입니다. 내가 입 꾹 다물고 있어도 상대가 내 마음을 다 알아주는 게 그게 소통이 잘 되는 거라고 착각합니다. 물론 태음인은 자신은 예를 타고난 체질이라 평소 상대방이 말을 잘 안 해도 내가 미리 배려하고 챙겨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럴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배려하고 애쓰며 살아왔는데 너는 왜 나를 안 챙겨주냐는 겁니다. 그런데 불만도 원하는 것도 정작 상대방한테 얘기를 안 해버립니다. 심지어 치료자에게 와서도 자신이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조차 구체적으로 말을 안 합니다. 어디서부터 말해야 되겠, 할지 모르겠어요. 아픈 데가 너무 많은데요. 이런 식입니다. 아픈 데가 많으니 하나씩 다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해도 자신이 구체적으로 무엇이 고통스러운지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평소 자기 생각을 말하는 소통 방식에는 익숙치 않은 겁니다. 그래서 배우자에게도 속으로는 씩씩거리면서도 정작 이런 게 싫다 혹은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구체적으로 자기 생각을 드러내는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자신을 잘 배려해주지 못한다고 화병이 나버리는 시기 됩니다. 표현이 억압되어서 온몸의 신경이 곤두서버리는 그런 병들이 자꾸 생겨납니다. 그리고 이런 병들이 결국 상대의 불통 때문에 생긴 거라 그렇게 여겨버리는 거죠. 태음인은 자신은 말하지 않아도 배려를 해줬기 때문에 상대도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배려해 주는 걸, 이걸 소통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소음인이 자기 생각대로 상대와 세상을 뜯어 고치려는 것을 소통이라고 착각하듯이 이것도 태음인 자신만의 소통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자기만의 방식대로 상대방이 따라와라 라는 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은 늘 희생자 역할을 하면서 자기 연민에 빠져버리기 쉽습니다. 왜 자꾸 몸에 병이 생기고 사람들과 더불어 지내는 것도 힘들어서 어디론가 도망만 치고 싶은 건지 진짜 원인을 태음인들은 모르게 됩니다. 대신 나는 피해자 이런 생각에만 갇혀서 상대방이 먼저 달라지기만 자꾸 기다립니다. 무엇보다 스스로가 자신만의 소통 방식을 고집함으로써 내 앞길을 내가 막고 있었다는 자기 반성이 중요합니다.
소음인은 내 머릿속에 든 옳음을 다 끄집어내서 워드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얼마나 될까요? 겨우 몇 메가바이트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 내 생각, 내 옳음이 과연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내야 할 그리 대단한 걸까요? 내 옳음이 지켜진들, 그리고 내 주변과 자꾸 마찰과 갈등만 생긴다면 이게 과연 나에게 좋은 일일까요? 이 부분에 대한 깨달음이 없다면 소음인이 근심을 벗어나기가 참 쉽지 않을 겁니다. 잠시 내 옳음은 좀 내버려 두고 상대 말에 귀 기울이는 소통에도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태음인은 수동적이고 피해의식에만 젖어서 계속 자기 표현을 아끼면 몸이 아픈 것으로 소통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 좋은지 무엇이 싫은지 먼저 내 생각부터 좀 정리를 하고 차분히 상대에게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연습이 평생 필요한 겁니다. 내 괴로움이 언뜻 보면 상대와 세상 때문에 비롯됩니다. 하지만 그에 대응하는 나만의 소통 방식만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갈등이 더 큰 갈등으로 번질 때도 많습니다. 내 소통 방식만 고집하다 보면 이 모든 문제는 상대가 조금 달라지면 되는데 라는 결론으로 가버립니다. 상대방이 변하기를 바라는 게 큰 잘못은 아닙니다. 문제는 상대방을 변화시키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제마 선생은 내 방식을 고집하면서 상대방을 조종해서 변화시키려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교만이고 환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환상이라는 건 될 듯 싶지만 결국 안 된다는 겁니다. 무지개가 뭔가 실체가 있는 듯 보이지만 막상 다가가면 아무것도 잡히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나만의 소통 방식에 대한 고집과 환상이 포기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비효과적인 지루하고 긴 싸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보다 건강한 소통으로 몸도 마음도 그리고 우리 삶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사상의학이 주는 핵심 교훈입니다. 지금까지 심통부리기였습니다.